두 형제의 족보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도, 어, 족보 사이에 아버지 이삭의 죽음에 대한 기록이 사이에 끼어 있습니다. 이렇게 두 아들의 족보와 아버지 이삭의 죽음 또 그 장례 이야기가 오늘 우리에게 전해주는 이 메시지는 무엇인지 함께 듣기를 원합니다. 먼저 야곱의 족보 이야기를 우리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어, 어제 베냐민의 출생으로 인해서 야곱의 이제 열두 아들이 모두 출생을 마친 상태입니다. 이에 따라서 야곱의 열두 아들들의 목록이 오늘 다시 정리되고 있습니다. 이 아들들의 이름은 자식들이 태어난 그 출생의 순서에 따라가 아니라 어머니들의 서열에 따라 정리되고 있습니다. 그것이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에 기록되고 있는데 제일 먼저 레아가 등장합니다. 레아가 낳은 르벤과 시므온과 레위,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이 먼저 기록되고 있습니다. 어, 계보상으로 제일 먼저 그 아들들이 등장하는 것은 어, 레아가 라헬로 인해서 많은 서름을 당했지만 이것이 엄연한 위기의 질서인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런가 하면은 라헬의 소생 어, 요셉과 베냐민이 등장하고 이어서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 단과 납달리, 갓과 아셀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 빌하와 실바 역시 그들은 비록 종이라는 그 신분의 출신을 가진 사람들이었지만 그녀들에게서 낳은 아들들 역시 본처의 아들들과 동등한 위치를 가지고 또 권리를 가지고 하나님의 약속을 이어가는 그런 후손으로서의 영예를 지금 이 목록 속에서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인종과 신분을 초월해서 그의 역사를 이루시는 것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그의 주권을 가지고 그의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방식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열두 아들들은 어디서 얻은 자녀들입니까? 성경은 그것을 밧단 아람이라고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야곱이 가나안 땅이 아닌 타지 밧단 아람에서 정말 우여곡절 끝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얻게 된 자녀들입니다. 하나님이 동행하시고 간섭하시고 이끌어주신 그 결과로 얻은 자녀들인 것입니다. 이 자녀들이 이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이루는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그런 존재가 되게 되고 또 이스라엘의 역사를 이끌어가는 그런 존재가 되고 있음을 오늘 이 족보를 통해서 다시 한번 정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앞으로 이야기는 이 열두 아들들에 의해서 또 이 열두 지파들에 의해서 이스라엘 역사가 진행될 것입니다.
이렇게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은 참으로 험악한 세월을 살아왔던 야곱이 그 아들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고 있다는 것, 이것은 참으로 놀랍고 뜻밖의 사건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야곱에게 있어서 이러한 열두 아들들은 정말 각별하고 또 특별한 애정이 가는 그런 존재였을 것입니다. 그 아들들을 바라볼 때마다 아, 이 아들들이 바로 하나님의 축복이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보상이다 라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바라볼 때마다 정말 뿌듯하고 또 든든하고 그랬겠죠. 어, 그런데 그에 못지않게 소중한 존재가 야곱에게 있는데 그것은 아마도 이제 홀로 남게 된 아버지 이삭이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그는 이제 나이가 참 많이 들었고 기운도 다해서 더 이상 예전의 그런 어, 아버지의 모습은 아닙니다. 그런데 과거 그는 아버지를 어떻게 했습니까? 예, 속였고 그 아버지를 떠나서 한참 동안 오랜 세월을 살다가 이제 간신히 아버지 곁으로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아, 성경은 이삭이 그 어, 지내온 기럇 아르바 마므레로 가서 야곱이 잠시 머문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아버지의 나이는 이미 백팔십 세 노인이 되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데 어, 이 이야기와 더불어 이삭이 야곱에게 장자권 축복을 하고도 적지 않은 세월을 지냈음을 보여준과 동시에 곧 장사를 지낸, 장례를 치른 이야기가 어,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어, 나이가 많고 늙어서 기운이 다해서 그 열조로 돌아가게 되는 그런 어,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에서와 야곱이 함께 그의 아버지를 장례 치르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아마도 내 인생에 이런 날이 올까 아마 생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아버지를 떠났을 때 이미 아버지는 연로했고 장자권의 축복을 줄 만큼 그 목숨이 다 했다고 생각했을 때, 그러니 아버지는 다시 못 보게 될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아버지를 다시 만났을 뿐만 아니라 아버지를 형과 함께 장사 치르게 된 것입니다. 돌아보니 정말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게 고백되어질 때가 참 많습니다. 생각지도 못했는데, 아, 그러고 보니 어, 기대지도 못했는데, 기대하지도 못했는데 오늘에 이르게 된 것들, 그리고 아, 이 걸음걸음 한 걸음 한 걸음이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우리가 그렇게 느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간도, 오늘도 분명히 이후에 우리가 돌아보면 아, 그때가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이었구나 라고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혹시 이 시간이 정말 무겁고 고통스럽고 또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되는 힘겨운 시간이라면 더욱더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또 이 시간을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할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 시간을 은혜의 시간으로 바꾸실 것이고 그것이 이후에 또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분명하게 고백되어질 것으로 믿습니다. 이제 이렇게 이삭의 장래 이야기에 이어서 창세기 삼십육 장에 에서의 족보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또 에서의 족보에 이어서 에서가 다음 행보를 어디로 옮겼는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왜 야곱의 이야기만이 아니라 에서의 이야기도, 에서의 족보도 또 그의 행보까지도 기록하고 있을까요? 그 이야기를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이삭의 장자인 에서는 장자로서의 축복은 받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번성했습니다. 장자권의 축복을 받은 야곱이 오히려 도망자의 삶, 피난자의 삶을 살았던 반면에 에서는 하나님이 주신 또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그 가나안 땅에서 번성하고 또 왕국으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의 족보는 어떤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있습니까? 그는 가나안 족속의 여인들과 결혼을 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에서가 가나안 여인 중 헷 족속 엘론의 딸 아다와 또 히위 족속 시브온의 딸인 아나의 딸 오홀리바바나와 결혼을 했고 또 이스마엘의 딸 느바욧의 누이 바스맛을 아내로 맞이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자폰을 피하고 그 같은 직계에서 결혼을 하려는 그런 아브라함과 이삭의 의도하고는 위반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에서는 가나안 여인들 중에서 아내를 취했고 그 여인들로 인해서 자녀를 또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엘리바스는 에서에게서 어, 아다는 엘리바스를 낳았고 또 바스맛은 르우엘을 낳았고 오홀리바마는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를 낳았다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들들은 어디에서 낳은 자녀들입니까? 야곱이 밧단 아람이라는 곳에서 그 자녀를 얻었다라고 성경이 기록하는 것과 반, 어, 또 반해 여기서는 가나안 땅에서 그에게 태어난 자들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으로부터 물려받은 그 약속의 땅에서 정착하고 또 안정된 삶을 살면서 얻은 자녀들입니다. 그런데 에서 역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분명히 있는 것은 분명하지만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에 따라서 그 모든 것을 야곱에게 이 자리를 내어주고 있는 것을 우리가 결과적으로 보게 됩니다. 그것은 왜냐하면 그가 보다 좋은 땅을 찾아서 가나안을 떠나게 되는 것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성경은 에서가 가나안을 떠난 이유를 두 사람의 소유가 너무 많아져서 야곱도 또 에서도 너무도 풍부해져서 더 이상 거기 함께 거주할 수 없었기 때문이라고 기록하고 있지만 그 거주하는 땅이 또 어, 자신들이 갖고 있는 그 많은 소유로 인해서 그들을 서로 용납할 수 없다고 라고 표현되고 있는 것은 아브라함을 떠나서 소돔으로 이주했던 롯을 연상하게 만듭니다. 자기 눈에 더 좋아 보이는 땅, 그리고 괜찮은 조건을 찾아 나름대로의 삶의 방식을 찾아 나서는 그런 롯, 그것이 바로 오늘 에서의 모습이기도 한 것입니다. 육 절의 말씀을 보면 에서가 자기 아내들과 자기 자녀들과 자기 집의 모든 사람과 자기의 가축과 자기의 모든 짐승과 자기가 가나안 땅에서 모은 모든 재물을 이끌고 자기의 내 것을 다 가지고 그의 동생 야곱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갔으니 그곳이 바로 세일 땅에 거주하게 된 것입니다. 에서는 가족을 이끌고 이렇게 가나안 본토로부터 멀리 떨어진 세일 땅으로 떠나갑니다. 물론 이는 이삭 때부터 어, 세일 땅에서 생활했던 것을 우리가 삼십이 장과 삼십삼 장의 내용을 봄으로 인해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가 다시 완전히 야곱으로부터 분리해서 세일로 떠난 것을 성경이 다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에서는 스스로 아브라함의 그 약속의 계승을 버리고 그 땅을 떠나는 것입니다.
결국 밧단 아람에서 태어난 야곱의 자손들이 약속의 땅에 정착하게 되고 가나안 땅에서 태어난 에서의 자손들은 약속의 땅을 떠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로써 언약의 주요 내용 가운데 하나인 그 가나안 땅에 대한 그 주권이 자연스럽게 야곱과 그의 후손들에게 이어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에서는 가나안을 떠나고 야곱은 아브라함의 약속의 유일한 상속자로서 야곱의 자손들이 그 가나안 땅을 유업으로 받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반전이고 역전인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에 가치를 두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정말 중요한 것, 나에게 소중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런데 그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이 상대적으로 약하게 되고 또 가볍게 여겨진 것은 무엇입니까? 에서는 장자권을 소홀하게 여긴 것처럼 하나님이 주신 그 땅에 대한 가치를 버리고 새로운 땅으로 나아가게 된 것입니다. 자기의 생각, 자기의 판단, 그리고 자기의 나름대로 전망을 가지고 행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참으로 영적으로 어두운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눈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도 가장 소중한 것이 바로 이런 인간적인 것들이 아닌지, 오늘 우리의 눈을 다시 하나님 앞에서 밝히 떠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 그것을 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그것이 더 가치롭고 더 우선되고 또 내가 모든 대가를 지불하고도 얻을 만한 그런 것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눈을 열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돌아봤을 때 인간적으로 봤을 때는 손해인 것 같았지만, 아, 하나님께서 동행하셨구나, 인도하셨구나, 또 모두가 은혜였구나, 그렇게 풍성한 고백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 지금 담임 목사 청빙의 과정을 마무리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 아, 지나온 모든 시간들이 힘겨웠지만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하나님의 뜻이었구나, 이렇게 하나님께서 역사를 이루어 가셨구나, 그렇게 고백하는 우리의, 우리의 믿음의 고백되기를 원합니다. 그 과정이 끝까지 마무리될 때까지 우리의 생각들을 고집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겸허하게 엎드리는 저와 여러분, 특히 chileyoungrak교회 믿음의 공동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